요즘 트렌드 중 하나가
대략 한 어느 정도의 매출을?
일곱 배 이상이 되지 않나.
일곱 배? 자, 지금 원장님 샵을 너무 잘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김보현 원장님 어떤 분이에요? 원장님 소개해 주세요.
저는 예뻐지는 걸 좋아하는 원장입니다.
아, 예뻐지는 거.
<laughs> 어렸을 때부터 약간 이런 예뻐지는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았고, 그러면서 이제 뷰티학과를 졸업을 하면서 뷰티 브랜드에 종사를 했었어요.
음. 네. 네. 네.
그렇게 일하다 보니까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조금 성장을 하게 되고 업그레이드가 되고 지금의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원장님, 이곳에서 샵을 원래 하신 건 아니죠?
네.
그럼 어디서 하셨어요?
타 지역에서 일 인 샵을 한 팔 년 가까이 운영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일 인 샵 하시다가 다인 샵으로 넘어오신 케이스잖아요. 반디인하우스를 어떻게 만나셨을까?
일 인 샵을 하면서 너무 열정적으로 일을 했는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네. 아, 그쵸.
네, 그래서 체력적인 부분이나 이제 시간적인 부분이 이제 멀리 봤을 때, 어, 일 인 샵을 하기에는 제가 너무 이제 힘들 것 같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조금, 어, 뷰티 경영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어, 좀 체계적으로 프로, 프로그램이 있고 시스템이 있는 반디인하우스를 선택하게 되었어요.
음? 음. 음. 아. 음. 음. 네. 음? 음. 음. 반디인하우스가 주는 원장님한테 특장점 이런 건 뭐예요?
반디 제품이 워낙 유명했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도 다른 샵에 다니던 분들도 저희 샵에 오시면 어, 저 여기 반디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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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렇게 많이 알아봐 주시고, 저희가 또 제품도 좋고 또 이런 시스템이 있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좀 편안하게 관리를 받고 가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러실 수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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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원장님, 제가 왔을 때 여기가 스물다섯 평 정도 되는 공간에서 지금 직원분이 몇 분 정도?
저 포함 다섯 명 이제, 예, 이 있어요.
다섯 분. 다섯 분이면은 혼자 일 인 샵 하실 때랑 지금 거의 뭐 규모도 커졌고 뭐 매출도 달라졌을 것 같고 대략 한 어느 정도의 매출로 유지하고 잘 가고 계신가요?
일 인 샵 때도 물론 열심히 했지만 근데 어, 일곱 배 이상이 되지 않나.
잘하셨을 것 같아. 굉장히 잘하셨을 것 같아. 일곱 배? 원장님이 지금 이제 요런 어떤 시스템 중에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어느 부분일까요?
음, 아무래도 고객님이 저희 샵을 계속 찾아주시고, 어, 이거에 집중을 하려면 저는 이제 고객 씨에스.
음. 음, 음. 음.
예, 고객 씨에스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저희 고객님이 오셨을 때 이제 사실 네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씨에스. 음. 네.
이제 첫 번째는 고객님에게 질문, 두 번째는 경청, 그로 인해서 고객님의 니즈 파악, 예, 그러고 기록.
경청, 니즈파, 기록. 네.
네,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야 아무래도 다인샵 같은 경우에는 다른 매니저님들이 여러 손님을 접할 수 있잖아요.
음. 맞아.
근데 아무런 정보 없이 케어를 하는 것보단 그 큰 틀의 그런 정보를 알고 관리를 들어가면 고객님이 만족스러운 시술을 받고, 어, 이 샵에 대한 신뢰도도 생기면서 재방문율이 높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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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장님, 그러면 우리 고객님들이 오셨다가 가셔서 재방문을 다시 하시잖아요. 그런 거는 어느 정도?
한 열 분 정도 오시면 일곱, 여덟 분은 그래도 재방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그거는 씨에스의 힘일까요? 제품력의 힘일까요? 기술력의 힘일까요?
어, 다 합쳐져서.
그쵸, 맞아요.
<laughs>
직원들 관리 어떻게 하세요? 씨에스 너무 잘하셔서 그런 부분도 너무 잘하고 계실 것 같아요.
직원 관리는 지금도 힘들고요.
네. 네. <laughs> 맞아.
<laughs> 앞으로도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제가 이제 뭐 단점도 많은 사람이기도 하지만 장점 중에 하나가 역지사지?
음. 네.
또 조금 수용적인 자세가 그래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물론 사람 간의 관계에서 문제가 없을 순 없잖아요.
음. 그쵸.
아시, 뭐 서운한 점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는 대화를 많이 하고 좀 의견도 들어주고 또 제 의견도 얘기하면서 조금 조율해가면서 서로의 관계를 좀 이렇게 이어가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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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중요하다.
음. 요즘에 또 이제 엠지 세대 이제 분들은 배움도 중요하고 또 저희가 이제 미용 업계다 보니까 갈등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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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있고 하다 보니까 같이 직원들도 배우고 저 역시도 같이 성장이 되고 그래서 윈윈하는 그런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음.
그리고 요즘 트렌드 중 하나가 이제 필코노미라고 해서요.
음.
기분이 경제가 되는 그런 시대인데요.
음. 네.
아무래도 이런 여성분들은 머리를 바꾼다든지 네일을 한다든지 이런 걸로 고객님들의 기분 전환이 제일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네.
단순히 고객님들에게 시술만 하는 게 아니라 고객님이 샵에 가셔서 경험을 할 수가 있고 만족을 하면서 또 예뻐지기 때문에 기분도 좋아지고 그런 시대의 이제 트렌드가 저희 지금 네일 업계에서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맞아요. 오늘 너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와 보니 원장님 만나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제가 다 여기에 뭔가를 꽉 채워서 가는 느낌이에요. 우리 요거를 보시는 분들은 우리 원장님이 어떻게 이 샵을 운영하셨는지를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우리 앞으로도 많은 분들한테 좋은 힐링을 하실 수 있게, 좋은 시너지를 주실 수 있게 우리 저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할게요.
네, 좋은 힐링 하세요.
좋은 힐링 하세요.